주진우의 이슈 해설.
주진우의 이슈 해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입니다. 워낙 요새는 주중에 현안이 많아서 주말에는 조금 우리가 헌법 가치나 헌법 정신 체계 하에서 좀 생각해 볼 지점이 많은 좀 주제들을 한 번씩 다루고 있는데요. 어, 엊그저께 헌재에서 선관위 그 직무감찰을 감사원이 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이 감사원이 직무감찰을 못하도록 배제하는 결정을 했습니다. 여덟 명의 재판관들이 만장일치 결정을 했습니다. 어, 여덟 명 결정을 하게 되면 사실은 힘이 좀 실리죠. 근데 그건 사실인데, 그래도 저는 이 결정은, 어, 헌법 정신이나 헌법 가치 또 국민의 삶에 있어서 바람직하지 않은 결정이다. 좀 옳지 못하다는 생각이 솔직히 듭니다. 왜냐하면 선관위를요, 사실상 성역화하는 어, 생각이 좀 담겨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생각의 배경에는 헌재의 특권의식도 좀 저는 담겨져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헌법상 독립기관이다. 우리는 독립해서 판단한다. 여기에 대한 약간 자기 과시적인 성격, 자기 방어적인 측면도 저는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헌재나 중앙선관위나 전부 다 헌법상 독립기관이죠. 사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 직무의 독립하고요, 국민의 관리감독을 받지 않는다는 문제는 조금 다른 문제입니다. 내가 어떤 헌재에서 판결을 한다든지 또 선관위에서 어떤 결정을 할 때 뭐 정부 부처 관계자나 아니면 제삼의 정치 권력이 개입해서 그 결정에다 영향을 직접 미쳐버린다면 그 결정의 독립성이 떨어지면서 신뢰도도 떨어지게 되겠죠. 저희가 헌재의 편향성을 지적하면서 그 개개인의 어떤 편향성보다도 어, 기본적으로 여야 합의 없이 마은혁 후보를 임명했다는 부분을 강조하는 이유도 그 체제가 공정하게 구성돼야지 이 그것이 곧 결정의 독립성을 보장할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것은 어, 뭔가 우리나라 국가기관이나 공무원들의 문제점이, 저도 공무원 출신이지만 뭔가 그 자기 기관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기관 이기주의, 또 자기 기관이 최고다, 이런 의식이 조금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선민의식이나 특권의식 같은 것들이 지금 많이 좋아졌는데도 조금씩 남아있거든요. 근데 이게 헌재도 헌법상 독립기관이고 선관위도 독립기관인데, 어, 독립기관은 뭔가 감사원의 감사도 받으면 안 돼 라는 생각이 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결정문에서 재판관들도 느낀 것 같아요. 이게 혹시 선관위를 국민들이 보셨을 때 선관위 감싸기처럼 보여지면 어떡하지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판결문이라고 하기 어려울 정도의 막 정책적인 부분도 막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선관위 감싸려고 하는 거 아니야. 선관위 문제점 있는 것들은 선관위가 좀 더 제도를 개선해야 돼. 하지만 감사원 감사는 아니야. 이런 식이거든요. 근데 보십시오. 감사원 감사를 받도록 해서 국민 관점에서 이게 무슨 손해가 있나요? 저는 솔직히 좀 그 헌재도 그렇고 중앙선관위도 그렇고 행정 업무하고 행정적으로 지원하는 업무하고 또 결정하는 일종의 판결하는 업무, 사법적인 영역하고는 엄격히 구분되거든요. 근데 행정 영역은 공무원이 다 똑같아요. 뭐 선관위 공무원이라고 월급 더 받습니까? 다, 다 똑같이 받는 것이고 업무 추진비 같이 받고 업무 추진비도 쓸 수 있는 게 뭐 선관위라고 뭐 엉뚱한 데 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큰 틀에서 대한민국 공무원 시스템하에 들어와 있는데 그, 그 기관의 업무가 독립적이어야, 독립적이어야 된다는 그 명제 때문에 그 행정이 뭔가 통제를 받지 않아야 된다, 이런 논리인데 저는 좀 수긍하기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시다시피 선관위 채용 비리는 정말 실망할 정도로 심각한 수준입니다. 한 몇십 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제가 어떤 저 법사위에서나 다른 데서도 많이 지적을 했는데 선관위 사무총장이 장관급입니다. 사무차장이 차관급이에요. 장관급, 차관급 정도 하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사회적 영향력도 있고 또 어, 뭐 공무원들이 박봉이라고 하지만 실제 박봉인 하위 공무원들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그, 그 어떤 생활적인 안정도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 사무총장과 사무차장이 자녀를 경력직으로 채용한 것들이 적발이 된 거예요. 이거는 그냥 조직이 크다 보면 하급 직원들이 어디나 비리가 있거든요. 조직이 크면 아무리 관리자가 관리를 잘해도 음주운전하는 사람이 나올 수 있고, 그러면 기관을 관리할 때는 그 음주운전이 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엄, 엄격하게 처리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윗물이 썩어버린 거예요. 윗물이 썩었다는 거는 조직, 조직 전체가 오염됐다는 뜻입니다. 윗사람들 다 보고 있는데 가장 위에 사람들이 자녀들을 채용하는 거를 하면 그 윗사람들이 어떻게 아랫사람들한테 니네는 하지 말라는 말을 할 수 있으며 그 아랫사람들이 그 뭘 보고 배우겠어요. 당연히 자기의 권리로 의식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선관위 직원들을 감사원에서 이번에 선관위가 국민 여론이 워낙 안 좋으니까 감사원 감사를 스스로 수용해서 감사원 감사를 처음으로 받았는데 그 조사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감이 없냐면은 친인척을 선관위가 채용하는 것은 선관위의 오랜 전통이다, 막 이런 말을 스스로 해요. 그리고 최소 열 명의 전현직 직원들의 자녀가 부정 채용한 사실이 감사원 감사 결과 밝혀진 것이거든요. 뭐 세세한 범, 규정 위반은 뭐, 뭐 팔백 건이 넘는 거고요. 금융권에서 예전에 채용비리 수사를 할 때 한 명을 부정 채용한 것만으로도 구속영장이 청구된 사례가 있습니다. 물론 어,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는 사유로 구속영장이 기각되긴 했지만 한 명의 채용 비리도 일종의 입시 비리 같은 거예요. 그 젊은 친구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열 명이나 되는 채용 비리가 감사원 감사 조금 했다고 적발된다는 것 자체가 황당한 겁니다. 한 건 적발되기도 엄청나게 어려운 건인데, 아, 그리고 그 수법도 너무나 구시대적이에요. 아예 점수표를 조작을 합니다. 그리고 내정자가 탈락을 하면 야근 중에 살짝 그 엑셀 시트로 이 점수별로 쭉 매겨져 있지 않습니까? 그 시트를 바꿔가지고 점수를 조작해서 탈락자를 합격자로 올리고 합격자를 탈락자로 떨어뜨려요. 이게 어떻게 이천이십사 년에 대한민국에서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아, 저는 너무 이 선관위의 자정 기능이 너무 떨어졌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점에서 감사원의 어떤 지적이 매섭습니다. 특혜 채용에 관련된 투서를 받고도 묵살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사팀장이 선관위는 가족회사다 라는 말까지 했다라고 하거든요. 저 국민들 들으면 열불 터질 일, 얘기죠. 가족회사라고요? 선관위 월급을 누가 주고 있는데 가족회사란 말이 나옵니까? 자기들이 창업했습니까? 국민들이 주는 월급 받으면서 어떻게 국민들은 그 자녀들 취업 때문에 노심초사하고 어디 일자리 없나 좋은 일자리 찾아야 되는데 하고 같이 걱정하는데 자기들은 그 좋은 보직을 경력직 형태로 해서 물려받는다? 그러면서 핑계를 뭐라고 대냐면 믿을 만한 사람이어서 그 사람을 채용하는 게 전, 전통이다 이런 말도 했어요. 자기 아들은 믿을 만하고 선관위, 동료 선관위 직원의 아들은 믿을 만하다는 게 도대체 어디서 나온 논리입니까? 무슨 선관위 직원, 동료 직원의 아들, 딸들은 다 훌륭하다는 보장이 있나요? 인격적으로나 실력적으로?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나도 수법이 좀 악랄하다고 생각돼요. 그리고 심지어 이런 것도 있네요. 경쟁자가 있으니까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경력직인데 막 떨어뜨려 버려요. 그래서 한 사람만 남은 거예요. 그 선관위 직원 가족 한 명만. 그래서 그 한 사람은 그냥 시험도 없이 그냥 합격을 시켜버린 거예요. 경쟁자를 그냥 떨어뜨려 버리니까. 무슨 선거에서 이게 단, 단수 공천이나 전략 공천인 줄 압니까? 이게 선관위에서 이렇게 그 엄격하게 관리해야 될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래서 헌재 결정이 문제라는 겁니다. 헌법기관일수록 이 대단한 것처럼 막 그 말을 그렇게 하는데 사실은 헌법기관이라는 건 국가의 근간이 되는 기관들을 헌법에 먼저 적어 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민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더 감시받아야 되는 조직입니다. 헌재, 국회 다 마찬가지예요. 국회라고 해서 헌법의 기관, 저기 나오는 기관들은 통제받지 않아야 됩니까? 대통령, 국회 뭐 이런 데들이 다 권한이 가장 큰 데잖아요. 헌재, 중앙선관위, 심지어 감사원, 헌법기관일수록 더 통제받아야죠. 그래서 어, 헌법기관의 독립성은 채용비리하고는 완전히 무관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헌재는 이게 헌법에는요, 어떻게 규정이 되어 있냐면 감사원 관련된 규정이 있거든요. 헌법에 회계검사, 회계검사는 모든 기관들이 다 가능하도록 돼 있어요. 기관 단체가. 그러니까 헌재도 회계감사도 받고 그 다음에 중앙선관위도 회계감사는 받는 겁니다. 근데 회계감사라는 게 뭐 일반적인 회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직무감찰이 문제가 되는 건데 채용비리는 이제 일종의 직무감찰이거든요. 거기 어떻게 돼 있냐면 감사원은 행정기관 및 공무원의 직무를 감찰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것을 마치 지금 이번 헌재는 행정기관 공무원만 직무감찰한다 이렇게 좀 좁게 해석했거든요. 그러니까 헌재 자기들은 사법 영역이다 이거죠. 근데 행정기관의 공무원만 직무감찰한다라고 해서 감사원의 업무 범위를 축소하려고 한 게 그 헌법 규정의 취지가 아닙니다. 헌법 행정기관 및 공무원의 직무감찰을 한다는 것은 행정기관은 당연히 직무감찰 대상이 되는 것이고 공무원의 어떤 직무감찰도 필요한 범위 내에서 할 수 있다는 걸로 해석할 수 있는 거거든요. 해석 여하에 따라서는 공무원이면 다 받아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감사원법의 헌법 규정을 좀 더 명시적으로 했는데요. 감사원법 이십사 조에서는 입법과 사법 기능은 공무원들은 직무감찰에서 좀 배제를 해줬어요. 국회, 법원, 헌법재판소 공무원은 직무감찰에서 제외한다. 이렇게 규정이 돼 있습니다. 이것도 규정하기 나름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감사원 조직이 어쨌든 행정기관에 대한 감찰을 위주로 하는 곳이기 때문에 사법부나 어, 입법부의 어떤 통제 기능은 조금 약화시켜 놓은 거죠.
근데 이게 지금 보면은 중앙선관위는 명시적인 규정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중앙선관위를 저는 굳이 왜 배제해야 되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요. 이게 저는 셀프 방어 기제가 작동한 거 아니냐라는 좀 지적을 합니다. 헌재가 스스로 이 고귀한 존재가 되려고 해서는 안 되거든요. 지금 규정체계 해석대로라고 하면 헌재도 감사원법만 개정하면은 헌재 공무원들도 직무감찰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해석할 여지가 생기는 건데, 헌법으로 위로 올려서 아, 헌재, 이제부터 헌재, 법원, 그 다음에 그 중앙선관위는 그리고 국회까지 어떤 경우에도 감사원 감사는 받지 않아 라고 이렇게 천명한 것입니다. 이번에 헌재 재판연구관들 문제가 좀 불거지면서 재판연구관 티에프가 도대체 뭐냐, 실체가 뭐냐라고 하면서 그 입직 경로가 사실 국민들께서 굉장히 궁금해 하셨는데, 이것도 사실 무슨 뭐가 드러나 있는 건 없지만 그냥 지금 청년 법조인들도 엄청 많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변호사, 사 급 이상 공무원, 박사학위 소지자들이 임명되는데 어떤 경쟁과 어떤 공정한 경쟁 시스템을 통해서 채용되느냐, 이런 것들은 국민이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외부 감사도 한번 받아야 되지 않나요? 그래서 헌재가 중앙선관위원회 이 문제를 다루면서 직접 감사원 감사는 배제하면서도 선관위가 독립적인 감사기구를 꾸려라, 외부 사람으로 꾸려진 뭐 그런 식의 약간 조언 비슷한 내용들도 언급을 했어요. 저는 헌재야말로 그런 어떤 객관적인 독립성을 확보할 수 있는 감사기구를 헌재도 선관위랑 마찬가지로 적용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감사위원회 자체 설치는 저는 헌재도 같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이게 충분치를 못해요. 왜냐하면 중앙선관위원장이 비상근이거든요. 대법관이 겸직하고 있는데 그 노태악 대법관이 제가 저번에 질의를 하니까 한 달에 세 번, 삼 일 근무한대요. 한 달에 삼 일 근무해서 그 기관장이 삼 일 근무하는데 얼마나 조직이 관리가 되겠습니까? 대법관은 중앙선관위 직원들 밖에 있는 사람이고, 사실은 중앙선관위 대법, 저기 선관위원장이 없으니까 사실상 사무총장이나 사무차장이 거기서 다 관할하는 건데, 사무총장, 사무차장은 이번만 채용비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외부에서 안 왔지 전부 선관위 내부 직원들이 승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선관위 내부 직원과 많이 이제 승진하는 구조다 보니까 상호 견제와 균형이 무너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결국 통제받지 않는 권력은 부패한다, 고인물은 썩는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삼권 분립뿐만 아니라 권력의 어, 분절, 권력을 분립시키고 또 거기에 대해서 상호 견제하게 하는 게 헌법 정신의 핵심인데, 굳이 감사원의 감사를, 중앙선관위 감사를 이렇게까지 배제할 필요가 있었나 하는 비판적인 시각을 갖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길은 하나 열려 있어요. 감사원이 중앙선관위랑 헌재에 대해서 회계검사는 가능합니다. 회계검사라고 하는 건 회계의 적정성과 투명성을 검사하는 것인데 기존의 틀에 너무 얽매일 필요 없어요. 회계검사와 수반되는 회계 과정에서 조금 부정적인 부분이 엿보인다라고 하면 그것과 수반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전히 감사원 감사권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헌재의 결정이 이미 이루어졌지만 헌재 결정을 최대한 국민의 입장에서 선회해서 헌재 결정이 배치되지 않는 면의 범위 내에서 감사원 감사가 실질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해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